안녕하십니까. 통역필수단어 시즌2 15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얼굴 서다, 좋다, 정하다, 눈 작다 세 표현을 보겠습니다. 얼굴 서다입니다. 동작은 얼굴을 가리키는 동작 플러스 서다라는 동작을 하는 겁니다. 자, 이때 서다라는 것은 어떤 걸 세운다. 다시 말하면 약간 보증이나 담보나 이런 것들 얘기할 때 세운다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래서 어떤 걸 세우다, 서다 플러스 두다 하면은 이게 보통은 이제 담보를 둔다 할 때 사용합니다. 담보를 두는 거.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집일 때 내가 사는 게 있고 전세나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전세금을 맡겨두는 개념이죠. 그때 하는 경우도 이 수어를 사용합니다. 자, 어쨌든 세우다 두다라는 게 어떤 증인 계열이에요. 그런데 실제 어떤 그 보증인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가끔씩 보면은 얼굴을 세우니까 이게 무엇이냐? 두 사람 간에 보통 동거래 있을 때 제3자를 불러다가 얼굴 세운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얼굴 세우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담보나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 많이 쓰다 보니까 근데 나보러 보증 쓰라는 건가? 이 사람이 안 갚으면 내가 갚아야 되나? 이런 부분인데 그런 의미보다는 얼굴 세운다는 게 네가 증인이 되라는 거예요. 증인이 되라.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역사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농인이 이제 수화가 하는 부분하고 국어의 부분이 좀 이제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서나 이런 걸 통해서 돈을 빌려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 쓰는 한글들이 그리 완벽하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보다는 내가 돈 빌려줄 때 네가 얼굴 섰어 이런 표현합니다. 이게 보증 섰다는 개념이라 네가 증인으로 있었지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얼굴 쓰다라는 게 한편으로 증인으로 쓴다. 나 돈 빌리니까 네가 확실히 본 거야? 이런 의미의 얼굴 서다 라는 개념으로 사용합니다. 이게 실제로 이제 보증인하고는 조금 달라요. 그래서 써보면은 보증이면 보증, 세우다, 사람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 사실 그 보증 개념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법적으로 보증이라는 걸 좀 풀어서 더 설명해 주지 않은 이상 이게 이제 굉장히 애매한 수화가 됩니다. 그 다음은 이제 좋다, 정하다입니다. 동작을 이렇게 합니다.
자, 이 동작이 뭐냐면 이게 좋다라는 수어예요. 정하다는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선 이런 식으로 떨어져요. 그래서 이게 합쳐져서 좋다, 정하다. 자, 이때 좋다는 좋아한다는 뜻이 아니라 good이라는 의미예요. 훌륭하다라는 거죠. 아주 훌륭하게 제대로 결정이 됐어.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게 딱 맞아. 제격인 사람을 채용했네. 누군가에게 적성에 딱 맞아. 할 때 표현합니다. 좀 제격이다. 때로는 우리가 많이 쓰는 이제 안성맞춤이라는 표현할 때도 이런 표현 씁니다. 이게 딱이야 라고 할 때 좋은 걸로, 다시 말하면 최상의 걸로 정해졌어 라는 의미로 좋다, 정하다. 그 다음에 이게 또 무슨 뜻이냐면 좋다 플러스 정하다 보니까 어떤 신체 검사나 예를 들어 이제 군인 가요. 군대를 갈 때 보면 신체 검사하죠. 그때 이거라고 하면 이게 정상이라고 씁니다. 좋다, 정해지다. 그러니까 이상이 없다라고 정해졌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게 정상이다라고 판정이 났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정상이라고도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 눈 작다입니다. 동작이 이렇게 합니다. 자, 눈에서 하는 거고 요 동작은 작다라는 표현입니다. 원래는 작다라는 표현이 이렇게 썼습니다. 손끝에 한마디를 갖다 대는 동작이에요. 그리고 크다는 이 손끝의 마디가 점점 점점 길게 되는 동작이 이게 크다. 지금 변형돼서 이게 크다라고 쓰고, 작다 하면서 이 동작을 쓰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어떻게 쓰면 이렇게 튀겨주는 동작만 써요. 그래서 이거는 원래 적다라는 표현이고 이게 작다입니다. 그런데 지금 사용하는 거는 작다 적다를 통합해서 그냥 이렇게 사용합니다. 자, 어쨌든 눈 플러스 작다라는 거는 눈에 들어온다라는 건 내가 마음에 들어한다, 이건 훌륭하다 라는 뜻이에요. 근데 작다가 들어옵니다. 그럼 좀 눈에 들어온다 라는 표현이에요. 다시 말하면 좀 마음에 차는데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축구 경기하는 거 보는데 성인들 축구하는 거 볼 때 있고 유소년들 축구하는 거 보는데 오, 이거 너무 잘해, 오, 이렇게 씁니다. 눈에 대놓고 들어오면 잘하고 좋다라는 의미지만 눈이 적게 들어온다는 거는 오, 좀 하는데, 제법 하는데, 이때 쓰는 게 이 동작입니다. 그래서 작게 들어온다는 거죠. 또 한편으로 이 동작 자체는 똑같은데 어떤 표현이면 눈 작다, 다시 말하면 작은 게 눈에 들어온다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물이나 주변 사항을 잘 캐치한다. 보통 이제 눈치가 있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눈치가 있다. 아, 알아. 알아. 그러면 아주 작은 것만 캐치하고도 이미 내용을 파악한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런데 또 다른 표현이 있습니다. 작다, 작다, 작다 하면은 뭐냐면 눈치 보면서 생활하는 거예요. 이때는. 처음에 입사해가지고 남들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직 안 친하니까 불안해가지고 눈치 보면서 생활했어. 하면은 어떤 작은 움직임이나 행동도 내가 계속 관찰하면서 생활해야 됐어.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한국어로 치면은 눈치 보면서 생활할 수밖에 없었어. 이런 표현이 됩니다. 자, 오늘은 얼굴 서다, 좋다, 정하다, 눈 작다 세 표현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